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풍갤러리입니다. 역사를 바꾼 담판, 서희 장군의 강동 육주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구백구십삼 년 고려는 거란의 침입에 직면했습니다. 조정은 흔들렸지만 서희는 달랐습니다. 그는 협상 테이블에 앉아 거란 장수 소손녕과 마주했습니다. 서희는 당당했습니다. 고려는 신라를 계승했고 땅이 넓어 압록강을 경계로 삼았는데 어찌 강을 넘어 침범하는가? 그의 질문은 거란을 흔들었습니다. 소손녕은 고려는 거란과 국경을 접하고도 송나라와만 교류하니 우리를 업신여기는 것이다라고 답했습니다. 서희는 물러서지 않고 거란과의 통교를 제안했습니다. 길이 험해 통교가 어려울 뿐 거란을 섬기지 않겠다는 뜻이 아니다. 그의 말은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이제 진짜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강동 육주, 압록강 동쪽의 비옥한 땅. 거란은 이 땅을 탐냈습니다. 서희는 여진족이 길을 막으니 그들을 몰아내고 길을 내어주시오라고 거란에 요청했습니다. 이는 묘책이었습니다. 거란은 여진족을 몰아냈고 고려는 강동 육주를 차지했습니다. 최근 연구는 강동 육주의 전략적 가치를 강조합니다. 군사적 요충지이자 교통의 중심지였던 강동 육주. 이곳을 차지함으로써 고려는 북방의 위협을 막고 송나라와의 교류를 이어갔습니다. 안융진 전투에서의 승리 또한 서희 협상에 힘을 실었습니다. 대도수를 비롯한 고려군은 거란군을 격파하며 고려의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조정 내에서는 투항론과 할지론이 맞섰지만 서희는 강력하게 반대하며 협상을 주도했습니다. 그의 결단력은 국가적 위기를 극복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서희는 거란에게 조공을 약속하고 강동 육주의 영유권을 인정받았습니다. 이는 실리를 취하면서도 거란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전략적인 선택이었습니다. 그는 칼이 아닌 말로 강동 육주를 얻어냈습니다. 구백구십사 년부터 구백구십육 년까지 고려는 강동 육주에 성을 쌓았습니다. 이는 북방 영토를 확장하고 국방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천십 년과 천십팔 년 거란은 다시 고려를 침략했지만 고려는 귀주대첩 등에서 승리하며 거란의 침략을 막아냈습니다. 세 번의 전쟁 후 고려는 거란과의 관계를 정상화했습니다. 송과의 관계를 단절하고 거란의 연호를 사용하면서 평화를 선택했습니다. 서희의 강동 육주 담판은 고려 외교사에 빛나는 업적입니다. 그의 지혜와 용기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고풍갤러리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